네, 수투 40페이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40페이지. 자, 그러면 자, 그냥 gx는 이겁니다. 우리가 구하라고 하는 얘는, 그죠? 어차피 이 위에 있는 얘를 hx로 두면은 위에 있는 얘를 미분해서 그냥 h prime 1입니다. 그냥, 그쵸? 그렇기 때문에, 그쵸? 로피탈이라고 해도 되고 그냥 이렇게 된다는 건 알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가번도 마찬가지로 가번에서 알 수 있는 건 1 넣었을 때 0이 나오기 때문에 3F1은 G1이 나오고, 그리고 미분해서 3F prime 1은 G1 플러스 3, 이것도 뭐 이렇게 하셨죠? 그렇죠? 그리고 G1은 3F1이고 역시나 미분을 해서 똑같이 분자를 치환해서 하면은 그냥 GF prime 1은 F1 플러스 11, 뭐 여기까지는 돼야지 우리 레벨 3를 풀 정도 된다는 얘기지. 뭐 이거 가지고만 잘 비벼주면 된다는 얘기지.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이제. 그럼 우리가 원하고자 하는 F prime 1 G1 빼기 F1 G1은 자, 여기서 G1이 3F1이기 때문에 G1자리 3F1을 넣어주면 F'1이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게, 얘네들에서 나올 수 있는 게 F'1은 F1 플러스 1이죠. 그렇죠? 그리고 G1은 3F1이기 때문에 이쪽 부분은 어떻게 바뀌느냐? 3F1을 써주고요. F'1이 저거니까 F1 플러스 G1이죠. 아, F1 플러스 1이죠. 그 다음에 여기는 F1이고 G1이 지금 저 G'1이죠. G'1을 해야 되기 때문에 F1 플러스 11 이걸 해야 된다는 얘기고, 이제 F1만 구해주면 끝난다는 얘기인데, 그치? F1은 얘를 미분해야지 나온다는 얘기죠. 그래서 이걸 미분해서 미분하고 안 하고 더하기 안 하고 하고 1을 넣어주면 G'1은 2F1 3F'1. 자, 근데 F'1이 어차피 그거 되니까 G'1은 F1 더하기 11이고 2F1은 그냥 써주고, 그리고 3F1 플러스 3 이렇게 써주고 해주면은 F1은 넘어가면 4F1이고 8이니까 2다. 그래서 2를 넣어주면 되는 거였어요. 그죠? 그래서 이 부분 그냥 뭐랄까 완전히 단순 무식한 그런 느낌이지. 이것도 가번이 대칭축이 몇이야? 몇? 대칭축이 몇이야? 8. 이거 잠깐만, 이거 prime이니까 대칭축이 4죠? 그쵸? 4죠, 4. 4여야겠지. 맞지? 응. F prime X4.
는 0이다. 자, 그럼 여기다 얘를 4 넣어봐. 그러면 그냥 f prime 4가 0이지. 맞지? 근데 이차함수니까, 그치? 대칭축 4. 그치? 맞지? 원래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. 얘네 둘의 중점을 잘 생각해봐. 중점은 지금 x는 4야. 아예 얘네 둘을 만족하는. 그치? 중점을 해도 되겠는데? 중점은 x는 4잖아. 어차피. 맞지? X가 있고 8-x가 있고 중점은 x는 4이기 때문에 대칭축은 x는 4라는 얘기야. 나번은 그냥 이렇게 되는 거죠. F prime 2F prime K-3이지. 이게 마이너스 F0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근데 우리 여기서 너무 많은 걸 알 수 있지. Fx를 이렇게 두면 되니까 플러스 C 정도로 놓고 F'x가 나오죠. 그렇죠? 어차피 우리 C만 구하면 끝나는 거지. 그렇기 때문에 F'x가 2x-8이기 때문에 k-3 넣어주고 넣어서 이가 완전 나오고 이게 F0인 마이너스 F0 이게 마이너스 C가 되는 거죠. 맞죠? 이렇게 보여주면 끝나죠. 오케이? 3번 3차함수 fx고 나머지 다항 함수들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gx는 나 이게 완전 순수하게 머리를 아예 안 쓰는 그냥 계산 문제들이 레벨 3인데 조금 당황스럽습니다. 그래서 이거고 이거니까 그 다음에 F2는 6이다. G1 플러스 G3까지. 그럼 그들의 도함수를 아예 표현을 해도 되겠지? 그치? 아까 물어본 게 이거 아니야? 요거 안 한 거 아니야? 이렇게? 미분을 아예 해버리는 거. 그치? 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얘기고. 그치? 그랬을 때 여기다가 모든, 그러니까 우리 gx에서 뽑아낼 수 있는 걸 한번 뽑아내보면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같아야 되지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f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게 2분의 a 플러스 1 이렇게 되고, 2를 넣었을 때 마이너스 f2 마이너스 4 플러스 a, 이게 f2 되기 때문에 f2라고 하는 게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8에 이거 2로 나눈 거지. 그치? 그 다음 f prime에서 뽑아낸, g prime에서 뽑아내는 거 마이너스 1을 양쪽에 주죠. 그러면 f prime 마이너스 1은 0이다. 맞지? 그죠? 원래 제대로 하면 그냥 limit 그렇게 해야 되는데, 그치? 그냥 이렇게 해놓고 마이너스 1 넣고 2 넣으면 되지. 그래서 이렇게 마이너스 2, 2 넣으면 된다. 근데 얘들아, 이게 안 될 때가 있어. 그 미분 가능하다는 게 없거나, 그치? 그러면은 조금 안 되지, 그치? 그럼 조건이 없어. 그랬을 때 뭐 다른 걸 물어본다. 그럴 때는 안 되지. 근데 이런 식으로 좀 써줘도 큰 문제는 없겠다, 일단.
엄밀히 따지면 그냥 되게 좋은 그러니까 좋은 그건 아닌데 어쩔 수 없어. F prime 2라고 하는 게 마이너스 3 이렇게 볼 수 있지. 맞지? 이렇게 본다고 해도 뭐 전혀 큰 문제 없으니까. 자, 그러면은 여기서 fx라고 하는 게 최고차항에서 1인 3차함수니까 fx. 놀랍게도 미분해서 얘네 둘 넣으면 PQ는 구해지고 나머지 R은 F2는 6이 구해줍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얘랑 얘네들을 통해서 다 구하고, 그렇지? 맞지? 그 다음에 이걸 하면 되지. 맞지? 응. 그래서 나도 이렇게 풀었는데 이게 뭐 별로 수밖에 없어요. 살짝 나도 확인해봤는데 요 정도밖에 없고 좀 멋있는 풀이가 아니더라고. 그래서 그냥 이렇게 계산하는 것을 물어보는 문제였다.